여러분은 십구 세기 영국 런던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화려한 귀족들의 파티와 산업혁명의 찬란한 영광을 떠올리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가로등 불빛이 닿지 않는 어두운 골목 안개 속에는 현대인의 상상력을 초월하는 기괴하고도 잔혹한 비즈니스가 성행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아기 농장이라 불리는 끔찍한 산업입니다. 이 이름만 들어도 소름 끼치는 사업은 당시 급격한 도시화와 지독한 빈부격차라는 시대적 괴물이 낳은 사생아였습니다. 천팔백 년대 후반 런던은 매일같이 쏟아져 들어오는 노동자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공장은 쉴 새 없이 돌아갔고 도시의 인구는 폭발적으로 늘어났지만 그들을 수용할 시스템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특히 생계를 위해 하루 종일 공장에서 일해야 했던 여성들에게 아이는 축복이 아닌 거대한 생존의 걸림돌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아이를 맡아줄 공공보육시설이 전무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아기 농장이라는 사업이 싹을 틔웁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워킹맘이나 미혼모들을 대신해 돈을 받고 아이를 먹이고 재워주는 일종의 위탁 서비스로 시작되었습니다. 신문 광고에는 아이를 사랑으로 돌봐준다는 따뜻한 문구들이 넘쳐났고 절박한 어머니들은 자신의 피 같은 돈을 쪼개어 아이를 그곳에 맡겼습니다. 하지만 이 따뜻한 간판 뒤에서는 인류 역사상 가장 추악한 배신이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아기 농장주들에게 아이는 보호해야 할 생명이 아니라 최대한 빨리 처리해야 할 비용에 불과했습니다. 이들은 합법적인 위탁 서비스라는 가면을 쓰고 영아 살해를 조직적으로 자행하기 시작합니다. 왜 런던이라는 거대 도시가 이토록 잔인한 비즈니스를 묵인하고 심지어 사회적 필요악으로까지 여기게 되었는지 그 서막을 열어보겠습니다. 당시 런던의 거리는 석탄 연기와 짙은 안개로 가득 차 있었고 그 안개는 아이들의 비명소리를 삼켜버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아기 농장은 단순한 범죄 현장이 아니라 당시 영국의 무너진 도덕성과 사회 시스템의 결함을 상징하는 거대한 무덤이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백삼십 년 전 그 차갑고 축축한 런던의 골목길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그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는지, 그리고 왜 그 수많은 생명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져야만 했는지 그 참혹한 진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당시의 상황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런던의 인구는 불과 수십 년 사이에 몇 배로 불어났고 도시의 위생 상태는 최악이었습니다. 콜레라와 장티푸스가 창궐하는 가운데 가난한 자들의 아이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생존을 위협받았습니다. 국가가 복지에 손을 놓고 있던 시절 아기 농장은 가장 비열한 형태의 자조적인 보육 시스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끔찍한 사업은 런던뿐만 아니라 리버풀, 맨체스터 등 영국의 주요 산업 도시로 퍼져나갔습니다. 농장주들은 아이를 맡긴 부모가 다시 찾아오지 않기를 기도하며 아이들을 좁고 불결한 방에 몰아넣었습니다.
이 서막은 단순한 범죄의 기록이 아니라 한 시대가 어떻게 가장 약한 자들을 외면했는지에 대한 증언입니다. 당시 영국 사회를 지배하던 가치관은 순결과 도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도덕이라는 잣대는 유독 여성들에게만 가혹하고 치명적이었습니다. 빅토리아 시대의 영국은 미혼모를 향해 입에 담지 못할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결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이를 가졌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여성은 사회에서 완전히 매장당했습니다. 가족들에게 버림받는 것은 기본이고 직장에서도 즉각 해고되었습니다. 사회적 낙인은 그들을 벼랑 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더욱 절망적인 것은 천팔백삼십사 년에 개정된 구빈법이었습니다. 이 악법은 미혼모들이 생부에게 양육비를 청구하는 것을 사실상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남성들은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은 채 자유롭게 거리를 활보했지만 모든 양육의 짐과 사회적 비난은 오롯이 여성들의 몫이었습니다. 생계를 이어가야 했던 여성들에게 아이는 곧 굶주림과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직장을 구하려 해도 아이가 딸린 여성은 아무도 고용하지 않았습니다. 구빈원에 들어가려 해도 그곳의 환경은 지옥보다 참혹했습니다. 이런 극한의 상황 속에서 미혼모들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많지 않았습니다. 아이를 버리거나 아니면 누군가에게 맡기고 일을 하러 나가는 것뿐이었습니다. 바로 이 절박한 틈새를 아기 농장주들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들은 친절한 미소를 지으며 아이를 잘 키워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미혼모들에게 그들은 구원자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아이를 맡기고 열심히 돈을 벌어서 나중에 다시 데려오겠다는 희망 하나로 여성들은 전 재산과 같은 돈을 농장주들에게 건넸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희망이 아니라 거대한 덫이었습니다. 사회가 만든 가혹한 낙인과 법의 외면이 아이들을 사지로 내몰고 있었던 것입니다. 미혼모들의 절규는 사회의 차가운 시선에 묻혔고 그들의 눈물은 농장주들의 주머니를 채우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소외된 자들의 고통을 먹고 자란 아기 농장이 어떻게 거대한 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는지 그 이면의 슬픈 이야기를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더구나 당시의 종교계조차 이 미혼모들에게 관용을 베풀지 않았습니다. 죄를 지은 여성이라는 낙인은 교회에서조차 그들을 외면하게 만들었습니다. 아이를 살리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놓아야 했던 어머니들, 그들이 마주한 유일한 선택지가 아기 농장이라는 사실은 당시 영국 사회가 가진 집단적인 위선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이들은 매일 밤 아이를 생각하며 공장에서 열두 시간 넘게 일했지만 그들이 보낸 양육비는 아이의 입으로 들어가는 우유가 아니라 농장주들의 사치품으로 변해갔습니다. 당시 영국의 일간지 구인 구직난을 펼쳐보면 아주 기묘한 광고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아이를 입양해 친자식처럼 사랑으로 키워줄 분을 찾습니다 라는 문구부터 건강한 아이를 맡아줄 신뢰할 수 있는 가정을 구한다는 내용까지 겉보기에는 지극히 평범하고 따뜻한 광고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광고들 뒤에는 죽음의 거래가 숨어 있었습니다.
아기 농장주들은 이 광고를 보고 연락해온 부모들에게 거액의 수수료를 요구했습니다. 대개 오 파운드에서 십 파운드 사이의 금액이었는데 이는 당시 노동자의 몇 달치 월급에 해당하는 거금이었습니다. 농장주들은 이 돈만 내면 아이의 미래를 책임지겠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아이를 좋은 집에 입양 보내거나 훌륭한 교육을 시켜주겠다고 안심시켰습니다. 그러나 돈이 농장주의 손에 들어가는 순간 아이의 운명은 백팔십 도 뒤바뀌었습니다. 농장주에게 아이는 더 이상 보호받아야 할 생명이 아니라 자신의 수익을 갉아먹는 지출 항목에 불과했습니다. 일시불로 받은 수수료는 이미 그들의 주머니로 들어갔고 아이가 살아있는 동안 들어가는 우유값과 기저귀 값은 모두 농장주의 손해로 간주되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에게 가장 경제적인 선택은 아이를 최대한 빨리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아이가 빨리 죽을수록 농장주는 더 많은 돈을 남길 수 있었고 다음 아이를 받을 공간을 확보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스스로를 천사를 만드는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아이를 하늘나라로 보내 천사로 만들어준다는 기만적인 자기 합리화였습니다. 부모들은 내 아이가 좋은 곳에서 따뜻한 밥을 먹으며 자라고 있을 것이라 믿었지만 현실은 차가운 바닥에서 굶주림에 신음하는 지옥이었습니다. 광고의 달콤한 문구는 아이들의 수의가 되었고 부모들의 간절한 소망은 농장주들의 유흥비로 변질되었습니다. 신문이라는 공적 매체가 이 잔인한 살인마들의 영업 장터가 되었다는 사실은 당시 사회가 얼마나 무분별하게 이 범죄를 방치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광고주들은 때때로 자신의 신분을 속이기 위해 허위 주소와 가짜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수사망을 피하기 위해 여러 개의 가명으로 신문에 광고를 내고 아이를 건네받은 직후 바로 잠적해버리는 경우도 허다했습니다. 이런 파렴치한 거래는 매주 수백 건씩 신문 지면을 장식했고 영국 사회는 그 이면에 감춰진 비극을 외면한 채 신문의 광고 수익만을 챙기고 있었습니다. 아기 농장주들이 아이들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방식은 직접적인 폭력보다 훨씬 더 교활하고 잔인했습니다. 그들은 아이들의 목을 조르거나 때리는 대신 아주 천천히 소리 없이 생명을 갉아먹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고드프리 향유라고 불리는 기괴한 약물이 있었습니다. 이 약물의 정체는 다름 아닌 아편 성분이 섞인 시럽이었습니다. 당시 영국에서 이 시럽은 아이들의 울음을 그치게 하거나 잠을 재우는 용도로 흔히 사용되던 가정 상비약 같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농장주들은 이를 악마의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배고픔에 울부짖는 아이들에게 우유 대신 이 아편 시럽을 듬뿍 먹였습니다. 아편 기운에 취한 아이들은 몽롱한 상태에 빠져 더 이상 울지도 배고픔을 느끼지도 못하게 되었습니다. 눈은 초점을 잃고 몸은 축 늘어진 채 아이들은 하루 종일 잠만 잤습니다. 식욕을 잃은 아이들은 서서히 영양실조에 걸려 뼈만 남은 채 말라갔습니다.
살이 빠지고 피부가 푸르스름하게 변해가는 과정은 밖에서 보기에 그저 몸이 약해져서 앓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농장주들은 아이가 죽으면 의사에게 데려가 원래 몸이 약해 자연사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당시의 허술한 검시 시스템 덕분에 이들의 살인은 대부분 합병증이나 영가돌연사로 처리되어 수사망을 피해갔습니다. 어떤 농장주들은 아이에게 우유에 물을 타서 아주 소량만 주거나 아예 며칠씩 굶기기도 했습니다. 아이들은 배가 고파 자신의 손가락을 빨다 기운이 다해 눈을 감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아이들의 고통은 상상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아편에 중독되어 서서히 뇌가 마비되고 장기가 기능을 멈추는 동안 아이들은 소리 한번 지르지 못한 채 죽어갔습니다. 농장주들은 아이의 심장이 멈추는 순간을 새로운 수익의 시작으로 여겼습니다. 장례식 비용마저 아끼기 위해 사체를 마당에 묻거나 쓰레기 더미에 버리는 일도 허다했습니다. 고드프리 향유는 아이들을 달래주는 어머니의 손길이 아니라 저승사자의 입맞춤이었습니다. 소리 없는 죽음이 가득했던 아기 농장의 방 안 풍경을 통해 인류가 저지른 가장 비열한 범죄의 현장을 목격하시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당시 기록에 따르면 한 작은 방에 열 명 이상의 아이들이 아편에 취해 나란히 누워있는 모습이 목격되기도 했습니다. 그곳에는 기저귀를 갈아주는 사람도 우유를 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오직 아편 시럽의 끈적한 냄새와 죽음의 그림자만이 방 안을 메우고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아기 농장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 사악한 그림자를 마주해야 합니다. 바로 레딩의 괴물이라 불리는 아멜리아 다이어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농장주를 넘어 수백 명의 아이를 살해한 연쇄 살인마였습니다. 아멜리아는 원래 간호사 교육을 받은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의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그리고 흔적 없이 죽일 수 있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초기에는 다른 농장주들처럼 아편 시럽과 굶주림을 이용했지만 범행이 거듭될수록 그녀는 더욱 대담하고 잔혹해졌습니다. 아이가 죽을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조차 아까웠던 그녀는 직접적인 살해 방식을 도입하기 시작합니다. 그녀가 주로 사용한 도구는 평범한 흰색 테이프였습니다. 그녀는 아이의 연약한 목에 흰색 테이프를 감고 숨이 끊어질 때까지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는 태연하게 말하곤 했습니다. 이것으로 끝이다. 이제 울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입니다. 그녀는 죽은 아이의 사체를 가방이나 상자에 담아 템스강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녀의 치밀함은 혀를 내두를 정도였습니다. 수시로 이름을 바꾸고 거주지를 옮겨 다니며 경찰의 추적을 피했습니다. 그녀의 집은 항상 아이들의 울음소리로 가득했지만 이웃들은 그녀가 그저 아이들을 사랑하는 친절한 유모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아멜리아는 심지어 자신의 정신 이상을 연기하며 수사망을 빠져나가는 영악함까지 보였습니다.
그녀가 수십 년 동안 살해한 아이의 수는 정확히 집계되지 않지만 역사학자들은 최소 이백 명에서 많게는 사백 명에 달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는 인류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끔찍한 기록입니다. 그녀에게 아이는 단지 오 파운드짜리 지폐 뭉치에 불과했습니다. 아이를 죽이고 강물에 던진 뒤 그녀는 아무렇지도 않게 저녁 식사를 하고 교회에 나가 기도를 드렸습니다. 평범한 여성의 얼굴 뒤에 숨겨진 악마의 본성을 마주하는 순간 여러분은 인간의 잔인함에 대해 깊은 공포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딸조차 범행에 가담시키거나 방조하게 만들 정도로 주변 사람들을 철저히 세뇌했습니다. 그녀의 집 지하실과 마당에는 얼마나 많은 아이의 흔적이 묻혀 있었을까요? 그녀의 일기장에는 돈을 받은 내역과 아이를 처리한 날짜가 무미건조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생명을 돈으로 환산했던 한 여자의 잔인한 기록은 우리에게 인간이 어디까지 타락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영원히 계속될 것만 같았던 아멜리아 다이어의 악행도 결국 한 줄기 빛에 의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삼월의 어느 차가운 새벽 템스강에서 일하던 한 선원이 물 위에 떠있는 이상한 짐가방 하나를 발견합니다. 가방은 묵직했고 고약한 냄새가 났습니다. 조심스럽게 가방을 열어본 선원은 그 자리에서 비명을 지르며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가방 안에는 갈색 종이에 쌓인 갓난아기의 사체가 들어있었습니다. 아이의 목에는 아멜리아의 시그니처와도 같은 흰색 테이프가 단단히 감겨 있었습니다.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가방 안에서 아주 결정적인 단서를 찾아냅니다. 젖은 종이 더미 사이에서 희미하게 남은 주소 하나와 철도 화물표 조각이 발견된 것입니다. 그것은 미세스 토마스라는 이름으로 기재된 주소였고 경찰은 즉시 그곳을 급습합니다. 그곳은 바로 아멜리아 다이어의 본거지였습니다. 집 문을 열자마자 경찰들을 맞이한 것은 코를 찌르는 부패취와 기괴한 적막이었습니다. 집안 곳곳에서는 아이들의 옷가지와 신발, 그리고 부모들이 보낸 간절한 편지들이 수천 통이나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경찰은 마당을 파헤치고 인근 강바닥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강물 속에서 줄줄이 인양되는 가방들 안에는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상태의 유골들이 가득했습니다. 아멜리아 다이어는 체포되는 순간에도 당당했습니다. 그녀는 오히려 경찰들에게 수고를 덜어주겠다며 자신이 죽인 아이들의 위치를 알려주겠다고 조롱 섞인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은 영국 전역을 거대한 충격과 분노에 빠뜨렸습니다. 우리가 믿었던 이웃이, 우리가 신뢰했던 위탁 교육이 사실은 거대한 도살장이었다는 사실에 시민들은 경악했습니다. 템스강은 더 이상 런던의 젖줄이 아니라 아이들의 공동묘지였다는 사실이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우연한 발견에서 시작된 수사 과정과 아멜리아의 봉어지에서 드러난 참혹한 증거들, 그리고 그녀의 실체를 마주한 수사관들의 증언을 통해 진실이 밝혀지는 긴박한 순간을 재구성해 봅니다. 경찰들은 강에서 사체를 건져 올릴 때마다 터져나오는 오열을 참아야 했습니다. 그들은 아멜리아의 집에서 발견된 아이들의 작은 장난감과 젖병들을 보며 인간으로서 느낄 수 있는 극한의 혐오를 경험했습니다. 아멜리아가 버린 가방에는 단순히 아이의 시신만이 아니라 한 가정의 희망과 사회의 양심이 함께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아멜리아 다이어의 재판은 당시 영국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였습니다. 법정 주변은 연일 그녀의 처벌을 요구하는 분노한 군중들로 가득 찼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레딩의 독사라고 부르며 당장 교수형에 처할 것을 외쳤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드러난 그녀의 범행은 언론을 통해 낱낱이 공개되었고 국민들은 매일 아침 신문을 보며 눈물을 흘리고 분노했습니다. 아멜리아는 끝까지 영악하게 대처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며 심신미약을 주장했습니다. 과거 정신병원에 입원했던 기록을 증거로 내세우며 법망을 빠져나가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검찰은 그녀가 얼마나 계획적이고 치밀하게 아이들을 살해하고 증거를 인멸했는지 조목조목 반박했습니다. 배심원들의 판단은 단호했습니다. 유죄 판결이 내려지기까지 걸린 시간은 단 사 분에 불과했습니다. 판결은 사형이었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유월 십일 아멜리아 다이어는 뉴게이트 교도소에서 교수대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그녀가 죽기 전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내게는 할 말이 없다였습니다. 수백 명의 아이를 죽인 살인마치고는 너무나 허망하고 무책임한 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은 영국 사회에 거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어떻게 이런 괴물이 수십 년 동안 활가에 칠 수 있었는가에 대한 자성이 일어났습니다. 여론의 압박에 못 이긴 영국 의회는 서둘러 법 개정에 착수했습니다. 그 결과 탄생한 것이 바로 연가생명보호법입니다. 이 법을 통해 위탁 아동에 대한 국가의 등록과 감시 체계가 처음으로 마련되었습니다. 한 악마의 죽음이 역설적으로 아동복지라는 현대적 시스템의 초석이 된 것입니다. 법의 심판이 남긴 의미와 그 과정에서 희생된 아이들의 넋을 기리는 시민들의 모습도 함께 담아내겠습니다. 재판 당시 판사는 그녀에게 당신은 인간의 탈을 쓴 악마이며 법이 허용하는 가장 엄중한 처벌도 당신의 죄를 다 씻지 못할 것이라고 일갈했습니다. 그녀의 처형 소식이 들려오자 런던 시민들은 거리로 나와 정의가 실현되었음을 자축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 뒤에는 지켜주지 못한 아이들에 대한 미안함이 짙게 깔려 있었습니다. 아기 농장의 비극과 아멜리아 다이어 사건은 백삼십여 년 전의 먼 나라 이야기처럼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우리에게 남긴 교훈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며 무겁습니다. 아기 농장은 단순히 아멜리아 다이어라는 한 개인의 광기가 만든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가난한 자들을 외면한 법과 미혼모를 죄인 취급했던 사회적 낙인, 그리고 생명보다 이윤을 앞세웠던 천민자본주의가 결합하여 만들어낸 시대적 합작품이었습니다. 사회가 가장 취약한 계층인 아이들과 여성들을 보호하는 데 실패했을 때 어떤 끔찍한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를 이 사건은 피로 쓴 기록으로 보여줍니다. 빅토리아 시대의 이 참혹한 교훈은 이후 전 세계 아동 복지와 입양 제도의 근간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아동 보호 시스템과 입양 절차의 엄격함은 수백 명 아이의 희생 위에서 세워진 것입니다. 하지만 과연 오늘날의 사회는 아기 농장의 비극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롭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형태는 다르지만 여전히 사각지대에서 고통받는 아이들이 있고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아이를 포기해야 하는 부모들이 존재합니다. 아멜리아 다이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곁에 가장 약한 생명들을 제대로 지켜보고 있는가 말입니다. 안개 낀 런던의 템스강에 가라앉았던 그 수많은 가방은 우리에게 망각에 대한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는 사회는 그 비극을 되풀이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 장에서는 아기 농장이 남긴 제도적 유산들을 정리하고 오늘날 우리가 아동 인권을 위해 나아가야 할 방향을 고민해 보려 합니다. 잔혹했던 시대의 기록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사라져간 어린 영혼들의 명복을 빕니다. 우리가 이 역사를 잊지 않는 한 그들은 더 이상 차가운 강물이 아닌 우리의 기억 속에서 따뜻하게 숨 쉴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는 보이지 않는 아기 농장들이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동학대와 방임, 그리고 생명을 수단으로 여기는 모든 행위가 바로 제이의 아멜리아 다이어를 만드는 토양입니다. 우리는 이 잔인한 역사를 통해 인간의 존엄성이 무엇인지, 그리고 한 사회가 지켜야 할 가장 기본적인 가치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